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어, 오늘 구월 삼십일 금요일, 어, 이번 주 굉장히 힘든 한 주가 지나갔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계좌가 많이 보기 쳐, 쳐다보기 싫으실 정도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어, 일단 이번 주가 이렇게 지나갔고, 또 이제 시월 달이 이제 됐죠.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이번 주 그리고 오늘 구월 마지막 날이 지나가면서 이제 월봉이 만들어지는 날이죠. 그래서 이제 지수 흐름부터 좀 보도록 하고, 어, 이번 주 관심 종목 이렇게 다섯 가지 흐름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주간 등락은 또 어떻게 나왔는지 좀 보도록 할 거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차트랑 원달러 환율 차트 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나스닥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어, 나스닥 같은 경우에, 어, 에스앤피 오백도 그렇고 뭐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지금 나스닥 차트도 보면, 어, 지금 강보합 상태로 지금 시작을 한 모습인데, 오늘 좀 중요한 발표가 있죠. 팔월 개인 소비 지출이랑 개인 소득, 그리고 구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이건 아직 안 났는데 지금 조금 전에 개인 소비 지출이랑 개인 소득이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예, 미국 팔월 피씨이 개인, 어, 개인 소득이, 아, 개인 소비 소득이, 개인 소비 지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육 점 이 퍼센트, 전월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다고 지금 나왔죠. 그러니까 전월보다 상승을 했다니까 이제 다시 두 달 만에 다시 상승 전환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뭐 뭐라 뭐라 얘기가 있고, 이번 P, 어, 피씨이 결과는 연준이 당분간 매파, 긴축 통화 기조를 유지할 것이라는 관측에 힘을 싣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구월 달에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 이건 이제 팔월이기 때문에 아마 어, 구월, 시월 이렇게 어떻게 나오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 다시, 어, 물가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는, 어, 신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발표가 나고 나서 오늘, 어, 미국 나스닥 지수나 뭐 에스앤피, 다우 지수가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뭐 이렇게 보면 미 노동부가 발표한 씨피아이가 예상을 큰 폭으로 상회한 팔 점 삼 퍼센트의 상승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인플레이션 장기화 우려가 더욱 커진 결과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 그래도 다행인 건, 어, 이게 기사를 좀 더 볼게요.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는 오히려 상승했다.
어, 제가 보려고 한 기, 기사가 지금 안 보이는데, 어, 잠시만요. 네, 이거로 좀 볼게요. 어, 지금 제가 보려고 하는 내용이 일단 안 나오는데, 어, 잠시만요. 일단 상승은 하긴 했는데 이제 소비자들이 어, 그렇게 크게 지출은 하고 있지 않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어, 제가 지금 그 내용을 지금 못 찾겠는데, 일단 지수부터 보면 나스닥도 이제 오늘 밤이 지나면 월봉이 이제 완성이 되는데, 월봉상 아래꼬리로 말아 올려줄지 아니면 월봉상 이 지지라인을 이탈하고 마감을 할지, 이탈하면 이탈했다가 이렇게 반등을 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하는데, 월봉상 꽉 찬 음봉으로 마감을 해주면 물론 이렇게 유월, 칠월은 이렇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었지만 그렇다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상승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아마 여기서 횡보하는 그림이 나오거나 아니면 조금 더 하락했다가 V자 반등으로 빠르게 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스닥 흐름이 오늘 어떻게 나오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같은 경우에 오늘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는데, 어제 나스닥이 어제 나스닥이 네, 이 점 팔 퍼센트 빠진 거에 비하면 국내 증시는 그래도 오늘 나름 선방을 했거든요. 아래 꼬리로 다, 어, 그래도 좀, 어, 말아 올려준 모습이고, 일 퍼센트대 지금 갭하락을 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상태에서 말아 올려준 모습이고, 다행히 영 점 삼 퍼센트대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일 퍼센트대 이상의 하락으로, 하락으로 마감을 하지 않은 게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월봉으로 보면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마감을 했는데, 어, 정말 중요해 보이는 위치로 보이죠. 지지가 나왔었고 저항으로 작용했고, 약간 저항으로 작용했고 지지가 이렇게 나왔었던 구간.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뚫리면 어, 진짜 이 구간까지도 봐야 되거든요. 육백선, 육백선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이 구간이 뚫리면, 물론 뚫렸다가 다시 바르, 빠르게 반등할 수도 있지만 이 구간이 뚫리면 일단 이 구간을 염두에 둬야 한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저희한테는 굉장히 고통스럽기 때문에 일단 이 구간을 시월 달에 좀 지켜주면서 올려주는지, 어, 지금 제가 구독하고 있는 유튜버 분 중, 분 중에 어, 또 김용재 님이라고 계신데, 일단 시황이나 어, 단타 위주의 매매를 하시는 분인데 일단 지수 흐름도 굉장히 잘 보시는데 아래 꼬리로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주는 그림을 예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래 꼬리가 나올, 나왔을 때, 어, 진입을 좀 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이 김용재, 김용재님의 의견도 좀 여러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반등이 나오더라도 당장 시월 뭐 월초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살짝 빠졌다가 말아 올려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걸 약간 좀 보고 계시더라고요. 어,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올라가면 이 장대 음봉의 최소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일단 이 지수 흐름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월봉으로 보면 하, 지금 이 구간이 깨지고 내려온 상태인데 지금 이 구간에서 마무리하는 모습이죠. 마찬가지로 코스피도 이때 이렇게 저항이 있었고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뚫리면 정말 신-, 생각하기 싫지만, 어, 한 요 정도, 여기 이렇게 박스권 있는 구간, 이 구간 정도 천팔백에서 천구백 정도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아, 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계속 N자형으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서 이제 더 하락이 나온다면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만약에 시월 달에 좀 반등이 나온다면 여러분들도 좀 비중을 덜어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고, 일봉상으로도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다행히 어, 일 점 육 퍼센트대 지금 저가까지 갔-, 갔었는데 다행히 조금 소폭 말아 올려줘서 다행히 영 점 칠 퍼센트대에서 어, 마감을 했는데 오늘 거래량도 좀 크게 들어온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수 자체가 하방 압력이 굉장히 크다는 걸 꼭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를 일단 갔다 왔다는 점, 이천백 초반대까지 지금 갔다 온 모습이죠. 이천백삼십 대까지 갔다 왔는데 어, 일단 뚫리면 추가적인 하락이 가능하다는 걸 꼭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하나씩 보면 디에스케이부터 볼게요. 어, 디에스케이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매집봉 띄워주고, 그리고 또 최근에 하나 매집봉 띄워주고 급락이 나왔는데 다행히 이 우상향하는 추세는 지켜주면서 저점을 조금씩 올려주, 올려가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 오늘 좀 지수의 영향을 그대로 받아서 하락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 현재 구간에서는 이 전고 언덕 라인, 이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진입해 보시기엔 여전히 괜찮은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이 추세를 추세적으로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 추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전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 다시 이렇게 바닥 보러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매매를 하실 거라면 이 구간을 지켜주는지 어, 아니면 조금 더 내려온다면 이 오천팔백 원 구간, 이 구간을 지켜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켜주는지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그린플러스. 그린플러스도 지금 보시면 차트가 지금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눌러주고 들어 올렸다가 눌러주고 들어 올렸다가 또 눌러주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모두 낮아지는 우하락 추세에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만약에 이 우하락 채널 하단에 만약에 찍어준다, 찍어주면 이렇게 다시 반등하는 그림이 나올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우하락하는 추세 하단까지 내려온다면 어, 요 정도 구간 한 구천구백 원, 만 원 정도 볼 것 같은데 이 정도 구간에서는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하고 자꾸 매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지수 이번 주에 지수가 굉장히 안 좋게 많이 하락을 했는데 월, 화, 수, 목, 목요일 사 거래 연속 하락을 하고 오늘 살짝 반등을 해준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지켜주려고 하는 건지, 아, 일단 아래 꼬리는 길게 나온 모습인데 제가 이 장대양봉의 몸통 중간, 중간 정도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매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를 이탈했을 때 이 시가 부근에서 장대양봉 시가 부근에서도 받아도 되지만 이 전저점까지 내려올 걸 감안해서 이 구간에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구간도 지금 겨우 지켜, 겨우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여기서 추세 돌려주고 올라갈지, 그게 아니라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이 우하락하는 추세 하단까지 내려와 줄지 이걸 좀 기다리셨다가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리드코프. 리드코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코로나 때부터 해서 이렇게 상승 파동을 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보면 엘리어트 삼 파가 나오려고 하는 모습으로도 보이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단기 우상향 해주면서 우상향 추세를 뚫어주고 이 추세 위에서 지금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죠. 추세선 위에서. 그리고 지금 윗꼬리가 계속 달리는 라인을 보니까 구천 원에서 만 원 사이 되는 구간을 계속 지금 물량을, 개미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듯한 모습인데 위아래로 지금 양봉이 나왔을 때 십오 퍼센트, 음봉이 나왔을 때 삼 퍼센트, 또 양봉이 나왔을 때 칠 퍼센트, 또 음봉이 나왔을 때 삼 퍼센트 이렇게 위아래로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뭐 이렇게 움직임을 좀 크게 주고 있죠. 지금 개미들이 쉽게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급락 급등을 좀 많이 주고 있는 모습인데 아마 이게 분봉으로 보면 잘, 좀 잘 보일 것 같거든요. 십오 분 봉으로 보면 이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지금 파동을 크게 주면서 개미들을 못하게 하려는 전 세력의 의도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단기간적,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올라가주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추세선 하단 손절 라인 잡으시거나 그게 아니라면 이 장대 양봉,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 되는 부분 거의, 거의 비슷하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구간 정도 구천 원, 최대 구천 원대 손절 라인으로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마 오늘 하고, 오늘하고 월요일 이제 나스닥이 만약에 그 오늘 발표가 된 개인 소비 지출 이 소득을 반영해서 하락 마감을 한다면 또 금리 관련된 종목들이 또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당분간 계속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성호전자.
성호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로나 때 이후에 이렇게 들어올리고 약간 눌러주면서 수렴하는 듯한 모습으로 볼 수가 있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우상향해주는 그림이 나오길래 어 이거 여기서 금양처럼 어, 전고 언덕이나 고점 라인 고점대 매물 뚫고 갈 수도 있겠다 했는데, 지수가 하락을 하니까 지수 흐름을 이제 화요일까지는 상승이 좀 나왔는데 수, 목, 그리고 금 오늘 해가지고 삼 일 동안 지금 이만큼이나 뺀 모습이죠. 지금 천육백 원대에서 천사백 원이면 지금 이백 원인데 그러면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장기동 평균선도 이탈을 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단기 박스권 하단 구간, 단기 박스권 하단 구간을 지금 이탈을 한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는 이 전저점 라인인 천삼백 원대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고 만약에 진입을 하실 거라면 여기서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붕 뜬 상태에서 받기도 좀 그렇기 때문에 내려올 거면 여기까지 내려올 거라고 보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올라가줬다가 내려가는 힘이 굉장히 강하죠. 그러면 조금 더 하락을 한다면 이 구간에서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손절 라인 굉장히 타이트하게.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돌려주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 만약에 이 하락 추세가 좀 더 길어진다. 하락 추세가 조금 더 길어진다면 여기서 이렇게 눌러줬다가 이렇게 돌려서 올려주는 그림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어디서 지켜주는지가 좀 관건일 것 같은데, 이 앞선 매물대가 있는 구간, 그리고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구간으로 보이는 최대 천삼백 원, 천삼백 원대는 저는 어, 지켜주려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지켜주면서 옆으로 돌린다. 그럼 이렇게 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꾸준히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스미디어. 나스미디어 같은 경우에 지금 월요일날 이렇게 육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는데 이 사백사십팔 선을 지켜주더니 상승을 해줬고, 그리고 오늘도 아래 꼬리가 굉장히 긴 양봉이 나왔죠. 그러면서 오히려 지수보다 지수의 반대로 삼 퍼센트 상승을 해주고 마감을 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올라가주고 있는 추세죠. 그리고 올라가주고 있는 추세가 이 하락각보다, 하락하는 각도보다 좀 더 가파르죠. 이러면 지금 상승하려는 힘이 조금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일단 요 구간 정도로 돌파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삼만 이천구백 원에서 삼백 원 정도, 삼만 이천, 삼, 삼만 삼천 원 정도 이 구간 돌파해주면 삼만 오천 원, 삼만 사천 원 후반에서 삼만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일단 추세 유지해주는지, 추세 유지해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할 테고, 그리고 일단 지금 장기동 평균선 위에 있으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위에 있죠. 제가 말씀드렸을 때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위로 다시 올라왔을 때 매매를 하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 위를 일단 올라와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아래꼬리 달린 양봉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이 삼만 어, 삼천 원 정도 요 라인만 돌파해주면 한 번 더 추가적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내려오시, 내려온다면 이 자리에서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에서 한번 받으시거나 조금 더 추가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장기동평선 근처, 근처에서 손절 라인 짧게 어, 잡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번 주 지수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 관심 종목들도 그린플러스를 제외하면 어, 상승이 나와줬어요. 뭐 이렇게 삼 퍼센트 육 퍼센트 되게 적은 것 같지만 지수가 이렇게 박살이 나고 있는데 육 퍼센트 삼 퍼센트는 굉장히 큰 수익으로, 수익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오히려 리드코프는 금리 인상 관련해서 십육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만 짧게 잡고 매매를 하신다면 만약에 이 다섯 가지 종목을 다 매매를 하셔도 네 개는 수익이, 수익이고 한 종목만 마이너스죠. 그리고 그린, 그린플러스도 지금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빠진 거지, 그린플러스 제가 손절 라인 제시해드린 가격이 얼마냐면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이기 때문에 만 이천육백 원 정도면 오 퍼센트대에서 손절을 하셨을 수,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하락이 크게 나오긴 했지만 손절 라인을 타이트하게 제시를 해드렸고, 일단 이 구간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추가적으로 더 나온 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일단 손절 라인만 타이트하게 잡고 매매를 하신다면 지수가 하락을 하던, 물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은 굉장히 힘드시겠지만 이렇게 신규 종목들도 소액으로라도 매매하시면서 오히려 헤징 수단으로 좀 활용하시는 게 어떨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랑 원달러 환율 차트 좀 볼 건데, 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차트를 좀 보면 이게 십 년물 국채금리 차트거든요. 그래서 크게 좀 월봉으로 보면 지금 보시면 일단 이때가 이천십팔 년도인데 이천십팔 년 고점을 이번 달에 지금 돌파를 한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일봉으로 보면 이러한 그림인데, 그래도 지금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이 환율 차트를 보시는 분들이 좀 좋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저도 이 환율 차트, 이 국채금리 시-, 차트를 안 봤었는데 지금 이렇게 음봉이 좀 크게 나왔죠. 이 앞에 양봉을 먹는 음봉이 크게 나오면서 지금 단기적으로 이 단기 이평선 오일선인 것 같은데, 제가 이 오일선으로 세팅을 해뒀을 거거든요. 오일선을 지금 약간 지켜주려다가 오늘 또 하락 출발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국채금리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락을 해주는지, 하락을 해주면 이 앞선 이 전고 언덕라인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지 않고 다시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나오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국채금리가 하락을 해주는 그림이 나오는지, 일단 고점을 이렇게 찍고 음봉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음봉을 크게 찍으면 이렇게 여기서도 음봉 찍고 하락 나왔고 여기서도 음봉 찍고 하락 나왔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음봉이 크게 나오면 하락 추세가 좀 길게 이어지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국채금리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이렇게 속된 말로 이렇게 돼지러 가는 차트가 나오면 <laughs> 굉장히 저희한테 좋을 것 같은데 이런 흐름이 나와줄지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원달러, 원달러 환율 차트 좀 보려고 할 건데, 원달러 환율 차트도 월봉으로 보면 지금 크게 보면 어, 이 원달러 환율도 이 이천구 년 이 천오백 원, 천육백 원을 갔을 때를 제외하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보이시겠지만 이 정도권의 박스권이었거든요. 이때 어느 정도 낙폭과대가 나오긴 했지만 이렇게 박스권이었어요. 고점 이렇게 있고 저점 이렇게 있고, 근데 어느 순간 이 고점대를 돌파를 해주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어, 공부를 하시면서 좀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돌파를 했는데 다시 음봉으로 밀려요. 어? 이거 그러면 다시 내려오면 괜찮은데 바로 다시 뚫고 올라가 주죠. 이게 유월, 칠월 정도 될 것 같은데, 네, 유월이죠. 오월 달에 다시 내려왔다가 이 추세를 강하게 뚫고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칠월 달에 이렇게 지지가 나오고 위에서 팔월, 구월 이렇게 상승이 나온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제가 이 환율 차트를 이렇게 봤다면 어 이거 굉장히 안 좋은 신호인데, 이 이렇게 내려가던, 내려가려던 차트를 다시 올린다고? 올리면서 이 전고점을 돌파한다? 어 이거 흐름 안 좋다. 정리하고 지켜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셨, 이렇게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환율 차트 보시는 분들은 아마 다 보실 테니까. 그렇기 때문에 환율 차트도 이렇게 보면 이 고점이 나온 모습인데, 일단 오늘까지 해서 큰 양, 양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진짜 음봉 이렇게 내려가는 시월 달에 진짜 이렇게 <laughs> 이런 흐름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런 흐름이 나올 일은 없고, 적어도 이렇게 조금씩 소폭 하락해주는 흐름이 어느 정도 나와야 저희한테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일단 지금 이 구간 정도의 매-, 어, 위치에 있는데 거의 상단 고점대랑도 가까운 부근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더라도 여기서는 이제 꺾여서 내려와야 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시월, 십일월 어, 지금 계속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 어, 환율도 계속 흐름 어떻게 나오는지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율도 다행인 건 이제 수요일 그리고 목요일 이렇게 양봉이 크게 났는데 오늘 좀 소폭 하락을 했죠. 그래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는데 지금 이 구간 이제 갭으로 돌파한 게 좀 신경이 쓰이는데 여기를 이제 깨고 이렇게 내려와주는 그림이 나와주는지 좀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번 주 정말 저도 힘들었는데 어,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셨을 테고, 아, 일하면서 저도 아, 힘이 안 나더라고요. 저도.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굉장히 힘드실 텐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손절을 못 하셨다면 손절할 구간은 이미 지났다. 시드 확보해서 추가 매수하거나 어, 버텨야 되는 구간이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왜냐면 지금 손절 못하신 종목들 최소 마이너스 삼십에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도 되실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종목들 손절해봐야 의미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이 구간에서 시드를 확보해서 추가 매수로 조금씩 어, 보유하고 계신 종목 중에 좋은 종목들은 어, 시드 늘려가면서 이렇게 어, 낮은 자리에서 좀 추가 매수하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언제나 상승이, 상승장이 이렇게 영원할 것 같지만 하락장이 나온 것처럼 하락장도 계속될 것 같긴 하지만 결국에는 다시 추세 돌리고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올 거거든요. 물론 그게 어, 지금 당장 뭐 이렇게 나올 거라 이렇게 긍정적인 말씀은 저도 못 드리지만 적어도 어느 정도 바닥을 보러, 바닥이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기간적으로 봤을 땐 어, 좀 바닥을 찍는 구간에 가까워 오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힘드시겠지만 기운 내시고 어, 이번 주 연휴니까 삼 일 동안 푹 쉬시고 저도 이제 월요일 날, 어, 국내 증시 휴장이니까 월요일 날, 어, 괜찮은 종목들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